지금 아니면 또 1년을 기다려야 해요. 연천 댑싸리 공원의 이 아름다운 장면은 10월까지만 볼 수 있어요. 이번 주에 연천으로 가세요. 간 김에 함께 둘러볼 수 있는 임진강 드라이브 코스 소개합니다. 이번에 제가 달린 코스는 임진강을 따라 호로고루, 당포성, 군남댐, 그리고 임진강 댑싸리 공원이에요. 호로고루와 당포성은 삼국시대 고구려가 남긴 유산으로 오랜 시간과 탁 트인 임진강의 조합이 비일상적인 풍경을 만들어내요. 군남댐은 홍수를 막기 위해 만든 댐인데 겨울엔 귀여운 두루미도 볼 수 있어요. 그리고 댑싸리공원, 가을엔 빨갛게 물든 댑싸리가 한가득, 코스모스와 갖가지 가을꽃이 이루어져 진짜 그림 같은 풍경이 펼쳐져요. 연천 주민들이 직접 가꾼 거라고 해서 더 마음이 가요. 평일 아침이나 해질 무렵 가면 덜 붐비니까 참고하세요.